여유가 없어. 내 살기 바쁜데. 아, 싸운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Three, two, one.
안녕히 가세요.
얘는 사플이 안 되는구나. 사플 하세요? 사플 안 하면 배그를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자신 있나? 야, 저 봐봐, 저 세우잖아, 저. 저 봐, 저 세워, 저 봐, 저. 저 봐봐, 얘 애들 문제점이 이래. 남자답지 못하잖아. 바로 빠꾸에서 빼잖아. 저런 식으로 배그하면 안 돼요. 남자답지 못하잖아, 정말. 삼촌 봐. 일기토를 딱 하면 멋있게 장면이 딱 나오잖아. 딱 달리다가 서로 라이딩 샷해서 잡던지, 한번 차를 한번 세게 박던지. 마, 남자답게 간다. 아! 잡아! 잡아! 어디, 어디고? 확인. 자신 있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아, 실력으로 안 되는 거야. 연습해라. 머리를. <gasps> 야, 이 새끼, 니, 뭐, 니 뭐, 간호사가! 잠깐만. 야, 잠깐만, 파밍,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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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laughs> 야, 어디서 파밍하면 이렇게 맛있게 파밍을 할 수 있습니까? 예? 아, 봐라, 이거. 숨어있네, 이 새끼, 이거. 얘 안각인데? 누가 얘 쐈어?
야, 내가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파밍을 하잖아 저. 야, 심각하다 저네들은. 심각하다, 심각해. 시비 거는 자 다 죽인다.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왜? 정삼촌이니까. 오른쪽 사람, 오른쪽 사람. 남자께 조심가. 간다. 빠꾸 없지. 보면 죽네, 보면. 내 눈에 보이면 죽는 거야 그냥. 지금 보급을 먹는 미친놈이 한번 되어볼까요? 왜냐면 이거 보급 먹으면 진짜 치킨각 찐하다. 진짜 찐하게 나온다 이거. 완전히 사골이다. 어, 보급 내꺼. 이거 위험하니까 바로, 바로 뺄게요 그냥. 삼도만 먹으면 돼. 무리할 필요 없어. 밑에 집 쪽인데 바로 빠지죠 저 새끼. 와 잠깐만, 와 차! 제발! 아, 좆될 뻔했네. 어, 좀 위험한데 자리. 차 챙길 것 같은데. 아유. 살짝 우회하는 플레이 괜찮았죠? 나쁘지 않았습니다.
밑에 굉장히 많은데 제가 위쪽을 완전 클리어 시키고 내려갈게요. 와, 이거 사람같이 생겼냐 풀이. 아, 사람 확인. 위는 클리어인가? 야, 서클 좋아. 지금 서클 좋아. 저기 멀리 한 명. 야, 이거 볼 데가 너무 많네. 좋다. 아, 저 새끼 건너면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실수했다. 라스트. 손 떨린다. 아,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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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여기서 연막을 던지나 이 새끼야. 총을 들고 쏴야지. 배틀그라운드는 총을 쏴야 돼요. 연막이 아니라. 야, 저기서 임마 화염병을 임마 바베큐 하나 임마. 고기 먹고 싶나? 어, 내가 사줄게. 오케이. 아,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정수삼촌 쿠키 영상.
어, 아, 뭐야? 뭔데? 너 왔나? 잠깐만, 비상사태! 제발! 오지마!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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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쟤도 딱총이야. 야! 상남자는 숨지 않는다. <laughs> 야! 지금이야! 블루홀 너네 장난치냐 진짜? 야, 블루홀. 야, 야, 너네 등에 총 몇 대 맞아볼래? 야, 너네 권총 들고 와봐. 야, 누구 권총 들고 등에 사람이 저렇게 박으면 사람이 죽나 안 죽나 테스트 해보자. 적당히 해야지. 야, 이 피! 아니, 이 피가 안 죽었다고? 아, 하, 아, 하, 아, 한 대 맞았네요. 음, 블루홀 직원들 죄송합니다. 음, 역시 게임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에서 되게 어, 어, 게임계를 이끌어가고 있는 회사가 아닌가. 역시 게임을 이렇게 정확하게 만들어야 돼. 어, 정말로 게임이 이렇게 상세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방금 같은 경우 정말 나 블루홀한테 감탄해서 솔직히 약간 반어법 쓴 거예요. 감탄해가지고 아, 아주 정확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구축하고 있는 그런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야, 게임 잘 만들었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정수삼촌.